블러디 보스톡은 디펜스 게임 방식의 사냥터입니다. 몬스터들이 나오는 방향과 종류에 따라서 어느 위치에서 모아 잡을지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죠. 맵 전용 스킬인 포격 지원을 잘 활용한다면 위기 상황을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해진 시간에 등장하는 챔피언 몬스터까지 잡으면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봉제양 작업소는 몬스터, 지형, 난이도가 다른 3개의 구역에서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비누방울 발생기를 사용해서 몬스터들을 무력화시킨다면 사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봉제양 작업소에도 고유의 챔피언이 등장하는데 각 사냥터마다에 숨겨진 챔피언 몬스터들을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 요소입니다. 남극 대륙을 닮은 아이스 리버라는 사냥터입니다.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펭귄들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잡아서 많은 라운드를 소화하는 것이 좋은 점수를 얻는 사냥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파티원과의 호흡이 매우 중요합니다. 몰이를 도와주거나 방해하는 몬스터들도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판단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레이싱카들이 이곳을 통과합니다.